진짜로 내 인생에 도움이 안 된다. 어? 이게 저게
야, 먹어.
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잡혀, 됐어, 한 번만 다시 할게.
초등학교 3년이다.
내가 벌떡 일어날 끼야, 오뚜기 정신!
오케이.
명석하다고 그래야 되나? 그러세요, 정말. 아, 이분이 괜히 김상진이 아니구나.
오케이. 이 정도 해도 돼.
니랑 바람 피는지도 모르고 지금까지 산 미친년이다. 와!
좋은, 진짜 복받은 놈인가 봐요. 저 친구가 되게 성격도 좋고 밝고 그래 명랑해가지고 촬영장에서도 즐겁게 하고 호흡이 잘 맞는다는 소리는 연기를 잘한다는 소리거든요.
지욱이 오빠랑 윤도훈이랑 어락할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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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미안한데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? 어? 도훈아, 약간 거짓말 있지만 이렇게 해갖고 딱 던지고서 뭐 이런 느낌 가져줘야지. 확 빠져나가 버리냐?
힘들죠. 전설의 투수로 나와야 하니까.
움직이면 이렇게 돌아간다니까.
어? 오로지 야구만 생각해. 어?
무리하면 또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.
너무 잘 맞아가지고 다 CG로 그려놓은 거 아닌가 오해할까 봐 그게 가장 걱정일 정도로 추워도 의심 갖지 마시고.
부산 왜 이렇게 추운 거야? 96년 만에 뭐가 닥친 거래요. 계속 추울 거래. 한 4월까지.
저야 뭐 남자 배우들에 비하면은 뭐 춥죠.
붙였을 거라는 거 뻔히
난 여자니까.
왜 아닌데 뭐. 딱, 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도훈이, 유란이, 투혼, 화이팅!